반쪽이의 매력을 우리 그 금쪽이는 밝은 성격 그런 것 같아요.
나 맞아.
그리고 힙.
화내.
네.
힙? 엉덩이?
힙?
힙하다? 나 아님?
아, 힙하다야 힙이 예쁘다는 거야.
아니면 힙하다요? 아니면 아, 둘 다.
둘 다, 둘 다.
아, 그런 것 같아요.
아.
약간 성격이 어디 가서도 그냥 좀 사랑받을 수 있을 만한 러블리한 성격 갖고 계셔.
그리고 되게 환해. 사람이 밝고 되게
맞아. 시어머니, 시아버지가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.
아, 너무 귀여울 것 같아.
1등 며느리상 얼굴이야.
나도 사랑받아요.
누나는 엄청 친하고 어머니랑.
아, 그치, 친해요.
예.
같이 엄청.
방귀도 트고 그러잖아, 누나는.
<laughs> 그쵸, 뭐. 트름도 하고 담배만 못 텄어요, 아직.
뭐냐, 와이프한테 맞은 썰이 하나 있어가지고 <laughs> 제가 이번에 본가에 가서 하루 자는데 새벽에 갑자기 와이프가 저를 발로 빵 차는 거예요.
가정폭력을 당했어요? 어.
뭐야 했더니 아니 지금 밖에 부모님들 주무시고 계신데 왜 이렇게 방구를 크게 끼냐고 소리를. 그래서 아, 무슨 소리냐고 나 자고 있었다고 거짓말하지 말라고 하면서 계속 발로 차는 거예요, 제 엉덩이를.
어. 어. <laughs> 어.
그래서 너무 억울해가지고 아침에 일어나서 엄마, 아니 어제 밤에 아빠가 방구 끼지 않았어? 나 그것 때문에 혜민이가 내가 방구 꼈다 그래서 엉덩이 계속 맞았잖아 했더니 엄마가 나도 너네가 들을 것 같더라. <laughs>
그러면은 이 정도는 이제 그러면 우리가 어디까지 좀 허용을 할 수 있는지 한번 단둘이서 밥을 먹어.
응. 어.
괜찮아요?
오, 안 돼요.
어, 오, 안 돼요.
이제 1번인데 안 된다고 하면 이거 뒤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
그럼 단둘이 카페.
이것도 안 돼요.
어, 단둘이 영화.
네.
안 되겠지.
안 돼요.
단둘이 코노.
안 돼요.
코인 노래방. 천장이 있으면 일단 싫어하네.
막혀 있으면
아니 그럼 되는 허용은 어느 정도야?
쓰면 절대 안 되고.
연락 정도 되고, 그리고 다 같이 만나는 거 정도면은
통화.
근데 술은 안 된다고 했어요, 저번.
그건 뭐 그치. 아, 술은 또 안 되고. 뭐 강강수월래 이런 건 괜찮고. 쥐불놀이 같은 거.
제발 했으면 좋겠어요.
그건 괜찮고.
부러움이 나.
어, 그치. 이게 약간 밸런스 게임식으로 우리가 할 게 있어.
와.
연인이 이성 친구와 한 시간에 한 번 카톡하기, 밤에 영통 한 번 하기.
영통?
자.
하나, 둘, 셋.
밤에 영통.
밤에 영통.
영통. 누나는?
나도 영통. 왜냐면 이건 보여주는 거잖아. 왜 몸이나 막 이런 거를 막 보여주는 거야. 그러니까 얼굴이랑, 아니, 그러니까 사람이 밤에 집에서 뭐 그 아우터를 입고 있진 않을 거 아니야.
아, 또 어디까지 가?
그럼 이런 모습을 막 보여줄 거 아니야.
아니, 뭐 이거 브리저튼이야 우리가? 아니, 21 우리 애기들 불러놓고 지금.
아, 그러네.
아, 그 정도 아니지.
나랑 그래서.
나는 그거랑 다른 개념으로 뭔가 밤에 서로 얼굴 보여주는 건 좀 별로야.
맞아요.
뭘 그렇게 굳이 얼굴을 보여주고 잠깐만 불 켜고
어.
잠깐만 앞머리를 잠깐만 화면 옆에 가가지고 난 이게 더 꼴보기가 싫지.
그치.
그냥 가실 거예요?